안녕하세요. 성공할른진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거든요. 직장에서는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광고 집행을 많이 하는 편인데 한두 달 전에 네이버에서 새로 나온 광고가 있거든요. 바로 플레이스 광고인데요. 오픈하자마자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집행을 하고 있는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광고이기도 합니다. 저도 플레이스 광고가 나오자마자 회사에서 바로 돌려봤었는데요. 약 한 달 정도 지금 돌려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확실히 다른 광고들보다는 구매 전환을 이끌기에는 정말 효과가 좋고 저렴한 편이라서 많은 그런 소상공인 분들이 이 플레이스 광고를 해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요. 플레이스 광고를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플레이스 광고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플레이스 광고는 네이버 검색했을 때 플레이스 탭 상위에 뜨는 광고를 뜻하고요. 키워드 광고는 키워드를 이렇게 입찰하는 형식으로 금액이 책정이 되는데 현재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지는 않고 일단은 그냥 정액제로 집행이 가능해요. 그리고 현재 프로모션 같은 것도 하고 있어서 지금 시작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기의 사업이 식당이나 병원이다 싶으면은 지금부터 플레이스 광고 집행이 가능하고 숙박업이나 미용실 같은 경우는 아직 플레이스 광고 집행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오픈하고 나면 되게 박 터질 것 같아요. 플레이스 광고를 통해서 유입된 수가 일단 진짜 많았고 플레이스 광고를 통해서 온 전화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단가는 클릭당 50원 정도 밖에 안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플레이스 광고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일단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일단 우리 식당, 우리 사업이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해요. 혹시 만약 이게 안 돼 있다면은 지금 <laughs> 플레이스 광고 뭐고 스마트 플레이스에 일단 당장 들어가셔서 플레이스 등록을 먼저 하세요. 보통 사장님이 등록을 안 하셔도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거 체크하셔서 등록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네이버 광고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네이버 아이디가 있으면은 가입하는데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지도 않고요. 만약에 광고비를 좀 줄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우리 업장의 영업시간만큼만 노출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수영동에서 치킨집을 한다. 그러면 수영동 맛집, 수영동 치킨 이렇게 검색했을 때 상위에 뜨는 구조기 때문에 내 영업시간에만 전화가 왔으면 좋겠고, 그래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업시간에만 노출되게 설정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집행할지 하나하나 같이 해봅시다. 일단 네이버 광고를 검색을 해서 네이버 광고로 들어갑니다. 로그인을 하면은 이렇게 뭐 캠페인들 집행 중인 것들이 뜨는데 새 캠페인을 일단은 눌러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캠페인 유형을 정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플레이스 유형 클릭을 하시고 캠페인 이름은 일단 테스트로 할게요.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된 업체는 있고 하루 예산은 3,000원으로 일단은 시작을 할게요. 나중에 늘려도 되겠죠? 그러면 광고 그룹을 또 만들어야 돼요. 지역 소상공인 광고랑 플레이스 광고 중에 선택해야 되는데 플레이스 검색 광고를 클릭해 주시고 업체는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돼 있으면 자동으로 뜹니다. 그럼 저희가 키워드를 설정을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노출 제외는 시킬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웬만하면은 저희 업체명 같은 거는 광고를 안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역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은 업체가 속해 있는 부산광역시 빼고는 다 없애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건 타겟에 따라 또 다를 것 같아요. 여행 오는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광고 노출 지역을 굳이 이렇게 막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출 시간은 편하신 대로. 근데 저는 영업시간만 노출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PC랑 모바일 중에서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연령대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성별도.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하고 있는 업종이 뭐 특정 연령대가 많이 오는 업종이다 하면은 뭐 그렇게 노출시켜도 되고요. 그 다음엔 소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플레이스에서 사실 이미지를 얼마나 등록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플레이스를 아예 처음부터 조금 꼼꼼하게 등록을 해두시면은 더 좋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업체 홍보 문구, 그죠? 이게 한 줄이지만 꽤 임팩트 있는 걸 적어주는 게 좋아요. 보통 경쟁사들이 어떤 느낌으로 적었는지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업이 어떤 걸로 지금 사람들에게 매력을 어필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쓸 수 있는 한 문장도 다를 것 같아요. 이렇게 플레이스 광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검토를 하고 집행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되게 간단하죠. 너무 간단한 만큼 많은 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광고기도 한데요. 가격이 정말 저렴한 편이라서 다른 광고들에 비하면은, 그리고 효과가 아직 되게 괜찮은 편이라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혹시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글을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질 광고하시길 바라면서 안녕.